성경 봉독하겠습니다. 출애굽기 29장 34장 29절부터 35절까지입니다. 구약 136쪽입니다. 모세가 그 증거의 두 판을 모세의 손에 들고 시내산에서 내려오니 그 산에서 내려올 때에 모세는 자기가 여호와와 말하였으므로 말미암아 얼굴 피부에 광채가 나나 깨닫지 못하였더라. 아론과 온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를 볼 때에 모세의 얼굴 피부에 광채가 남을 보고 그에게 가까이 하기를 두려워하더니 모세가 그들을 부르매 아론과 회중의 모든 어른이 모세에게로 오고 모세가 그들과 말하니 그 후에야 온 이스라엘 자손이 가까이 오는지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자기에게 이르신 말씀을 다 그들에게 명령하고 모세가 그들에게 말하기를 마치고 수건으로 자기 얼굴을 가렸더라. 그러나 모세가 여호와 앞에 들어가서 함께 말할 때에는 나오기까지 수건을 벗고 있다가 나와서는 그 명령하신 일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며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의 얼굴의 광채를 보므로 모세가 여호와께 말하러 들어가기까지 다시 수건으로 자기 얼굴을 가렸더라.
우리 사람은 참 이 복합적인 그런 존재입니다. 어떻게 설명하든지 간에 쉽게 설명할 수 없습니다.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의사들이 사람 신체에 대해서 막 연구를 하지만 다 못하고 있지 않습니까? 정신세계도 마찬가지입니다. 다 아는 것 같아도 잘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 스스로 자기 자신을 알아보는 것은 중요하다고 여겨집니다. 그래서 우울이든 치매든 이 모든 게 우리에게 없으면 좋은데 다 다가오고 있다 하는 걸 느끼게 되고 예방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모세는 120년을 살았는데 건강했다 그래요. 건강했다. 참 신비롭지 않습니까? 만약 우리에게도 120살까지 살아라 그러면 다 좋다 하는데 조건이 있지요. 건강하게 살고 싶다. 이 건강이라는 게 영적, 정신적, 육체적 다 포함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돈은 많지만 뭐 육체나 정신이나 어느 부분에 또 문제가 생기면 건강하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건강하게 장수하는 것이 꼭 필요한데, 신앙의 인물들 성경에 보면 아브라함이든 이삭이든 야곱이든 다 초기에는 다 건강한데 나이가 들면 좀 약해져요. 그 이삭도 나이가 들기 전에 일찍 그 앞을 보지 못했어요. 그런 생활을 했고, 야곱도 고통이 참 많았지요. 성경 인물들 다 그런데 모세는 나이가 들수록 더 건강해졌다는 거지요. 특히 80세부터 진짜 활동하는 그런 사람이 되었으니까 정말 독특한 사람이다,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모세의 믿음, 모세의 건강, 모세에 대해서 우리가 좀 더 연구할 필요가 있겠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인간의 기본적인 감정은 다 비슷합니다만은 이 감정을 어떻게 조절할 것인가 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기도 모르게 막 눈물이 흐른다. 자기도 모르게 허허 웃어버린다. 그 주변 사람이 볼 때 좀 이상하게 보지 않겠습니까? 함께 울고 또 함께 웃고 막 그러면 참 좋겠는데 그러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특히 분노라는 것은 이 조절을 못하거나 표현을 못하기 때문에 우리에게 나타나는데, 분노는 두려워할 것도 아니고 창피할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이것을 쌓아두면 우울 증상이 오고 좀 더 심하면 정신적으로 고통이 옵니다. 제가 어떤 글에 분노 지수, 분노가 어느 정도 쌓여 있는가 그걸 본다 그러는데, 제가 10가지 제가 한번 읽어볼 테니까 이런 손가락으로 한번 꼽아보세요. 몇 개나 되는가 보십시오. 첫째, 화가 나서 다른 사람에게 물건을 집어 던지거나 문을 세게 닫은 적이 있다. 있는데도 없는 척 하지 마시고. 예. 근데 뭐 평생에 한 번 하는 것 가지고는 그리 안 하겠지요. 그런데 이게 일주일에 한 번이라든지 뭐 밥상 없는 거를 뭐 사흘에 한 번 한다든지, 예. 숟가락을 집어 던진다든지, 또 빨래를 분노 풀기 위해 빤노려서 옷감을 다 헤어지게 만든다든지 뭐 이런 것도 뭐 될지 모르겠습니다. 너무 화가 나서 다른 사람에게 물건을 집어 던지거나 문을 세게 닫은 적이 있다. 이 1번입니다. 두 번째, 불쾌했던 장면이 머리에 떠오르면 화가 난다. 집에 돌아가서 잠자려고 가만히 생각하는데 오늘 낮에 그 집사님이 왜 나보고 그랬지? 생각하니까 뭐 잠이 안 와서 벌떡 일어나가지고 그런 경우 없기를 바랍니다. 하여튼 불쾌했던 장면이 떠오르면 화가 난다. 세 번째, 내가 원했던 것보다 미용사가 머리를 더 짧게 자르면 며칠 지나도 계속 화가 난다. 시간 지나면 자라게 되는데, 근데 이게 못 참는 거죠. 네 번째, 운전하는데 누군가 내 앞으로 끼어들면 경적을 누르거나 화를 낸다. 찔리는 분이 좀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다섯 번째, 지난 몇 년 사이에 친한 친구가 마음에 들지 않아 절교를 선언한 적이 있다. 젊은 사람들을 있고 또 뭐 젊은 사람뿐 아니라 저 사람하고는 앞으로 절대 대화 안 할 거야. 얼굴은 보지만 한마디도 말 안 할 거야. 이런 경우 있으리라고 봅니다. 여섯 번째, 가족에 고쳐지지 않는 작은 습관들이 나를 화나게 한다. 일곱 번째, 타인과 논쟁을 하면 맥박이 심하게 뛴다. 열받는다 뭐 그러죠. 여덟 번째, 다른 사람의 무능함이 나를 화나게 한다. 분명히 이거 할 수 있는데 왜 안 할까? 뭐 이런 경우겠지요. 아홉 번째, 상점의 점원이 잔돈을 잘못 계산하면 처음부터 나를 속이려고 했다고 생각이 든다. 네, 돈 관계 문제. 열 번째, 다른 사람이 약속 시간을 어기면 화가 나서 견딜 수가 없다. 열 가지입니다. 손으로 이렇게 대충 꼽아 보셨는지요? 4개에서 7개에 해당되면 분노 수위가 조금 높아서 신체적 질병도 유발할 가능성이 있다. 그리 본다 그럽니다. 8개 이상이면 빨리 병원으로 가는 것이 좋다. 치료받아야 된다는 거지. 이거 지나가는 것으로 듣지 마시고, 팔이 뼈가 이상이 있으면 병원 가지 않습니까? 그죠? 마찬가지로 우리 정신세계도 치료받을 건 받아야 되기 때문에 그렇지요. 분노는 좋은 것도 나쁜 것도 아닙니다. 내 마음의 상태를 보여주는 겁니다. 아, 내가 이렇구나. 객관적으로 내 나를 돌아보고, 해결 방법은 소리 지르거나 공격적 방법이거나 반대로 그냥 당하는 것, 이런 방법은 해결이 안 된다 그래요. 정확하게 적절하게 표현하는 것이 좋다. 표현하는 것이 좋다 그럽니다.
좀 TV에 보면 대담이 또 많이 나오고 뭐 그러지 않습니까? 제가 이렇게 보면요, 자기가 잘못했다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전부 상대방이 잘못했대. 전부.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대화를 할 때 너가 뭘 했다 그러지 말고 너의 행동을 볼 때 내 마음의 상태가 이렇다. 그 나의 말을 하라는 겁니다. 나의 말. 자녀가 밤늦게 집에 왔습니다. 어머니가 기다릴 때만 속이 상하지 않습니까? 이거 왜 안 오지? 어려운 일이 참 많은데 걱정이 되지 않습니까? 이제 집에 들어왔습니다. 왜 늦었니? 그러지 않습니까? 누가 늦었지요? 자녀가 늦은 거 아닙니까? 자녀의 행동을 책망한 거 아닙니까? 근데 이 자녀는 늦은 이유가 있는 거예요. 도서관에서 공부를 하든지 정당한 이유가 있기 때문에 늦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그것을 늦었다고 지적하면 이 아이는 분노하는 거예요. 늦을 수 있지, 이리 나오는 거지요. 그러니까 늦었을 때 어떻게 말하느냐? 예, 너가 늦게 와서 내가 마음이 조마조마했다. 마음 상태, 부모의 마음을 얘기해 주는 거죠. 너가 늦었을 때 전화라도 한 통 하면 어떻겠니? 그러면 내가 덜 걱정이 되지. 내 마음을 이야기하는 거지요. 대화에 있어서. 그러니까 상대방의 행동, 생각, 판단, 상대방을 지적하면 상대방은 견디기 어려운 거예요. 너는 뭐 했는데? 그래 나오는 거지요. 그 서로 공방만 되는 해결이 안 됩니다. 그래서 어떤 대화를 할 때는 내 마음의 상태, 내가 이래 했더니 나는 더 잘해주면 좋다고 기대했단다. 내 마음 상태를 얘기하라는 거지요. 근데 모세는 어떻게 120세까지 건강했을까? 첫째는 하나님과 대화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과 대화 안 되는 경우 많습니다. 그죠? 그럴 때 하나님과 대화하라는 겁니다. 하나님과 대화할 때 29절에 보면 하나님 앞에 대화하는데 얼굴 피부가 광채가 났다. 환하게 밝아진 거죠. 미소가, 웃음이. 하나님과 대화하는데 왜 그래 됐지요? 하나님과 대화 속에 은혜 받은 거지요. 은혜 받은 거지요. 은혜 받으면 문제될 게 하나도 없어요. 은혜 받으면 가난도 이기고 질병도 이기고 갈등도 이기고 다 이겨요. 은혜가 극복하는 거예요.
온 천지에 눈이 싹 덮이면 눈밖에 안 보여요. 그 은혜라는 게 그래요. 더러운 것, 지저분한 것, 날카로운 것, 보기 싫은 것, 은혜가 싹 덮어버려요. 은혜가. 하나님 은혜가 임하면 남편도 그렇게 예뻐 보이고 아내도 그렇게 사랑스럽게 보이는 거예요. 근데 은혜가 없으면 뭘 해도 걸려요, 이게. 모세는 하나님과의 대화, 이게 1번입니다. 하나님과의 대화. 그래서 믿음 생활이 참 중요하지요. 어떤 분은 이제 문제가 생기면 그날 주일 안 나옵니다. 그럼 그 문제 해결할 수 없어요. 문제가 있기 때문에 더 주님 앞에 나와야 돼요. 여러분 이거 꼭 기억하시면 좋겠어요. 마음이 아프기 때문에 더 주님 앞에 나와야 돼요. 흔히 문제가 있으니까 이 문제 해결하고 나오지, 그 문제 해결 안 됩니다. 그 문제는 그대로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는 문제를 초월해 버립니다. 그러면 해결되는 거죠. 하나님과의 대화. 두 번째는 모세는요, 31절에 보면 아론, 회중의 모든 어른들 대화합니다. 그러니까 대화입니다. 대화. 참 대화를 많이 해요. 흔히 연세가 드시면 말이 많아진다. 그 당연한 겁니다. 젊은 사람들은 대화 말을 하는 거 들어줘야 돼요. 그 잘하는 겁니다. 우리 이상영 장로님은 어머니하고 일주일에 한 번씩 1시간씩 대화한대요. 잘하는 거예요. 저는 정말 그걸 못해요. 참 제가 부모 어머님한테 미안한데 우리 집사람은 오랫도록 해요. 근데 저는 잘 못해요. 근데 들어주는 거 중요합니다. 말 들어주는 거. 이것도 훈련인 것 같습니다. 다른 사람하고 대화하니까 다 풀려나가요. 다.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대화, 다른 사람과의 대화. 그래서 주일에는 교회 왔을 때 커피 한 잔 들고 쉬는 시간마다 대화하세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든지 이야기를 하든지. 좀 시끄러워도 괜찮아요. 찬송 부를 때는 딱 찬송 부르면 되지요. 예배 전이든 후든 충분히 이야기해야 됩니다. 쓸데없는 얘기도 괜찮아요. 쓸데 있어요. 그것도. 네, 대화 충분히. 말이 너무 많다. 당연하지요. 뭐. 대화 충분히 하라는 겁니다. 그다음 모세는 양들을 기르고 자연 속에서 동물, 식물, 해, 달, 별, 바위, 반석, 자연과의 대화를 충분히 나누었던 사람이 모세입니다. 시편 90편이 모세의 글 아닙니까?
산, 땅, 세계, 티끌, 홍수, 아침에 돋는 풀, 아침에 꽃이 피는 것, 저녁에 시드는 것, 뭐 이런 내용들을 참 기록했는데 가만히 읽어보면요, 자연을 늘 가까이 했던 사람이 모세입니다. 그러니까 자연을 통해서 여러분, 구름 정말 신비롭습니다. 구름처럼 신비로운 게 없습니다. 하늘 어마어마하게 넓고 광활합니다. 그 속에 지구는 정말 작은 겁니다. 하늘을 통해서 하나님의 광대하심을 느끼는 거지요. 하나님의 광대하심을. 그래서 우리의 정신세계는 이 방법을 푸는 것은 대화입니다. 하나님 앞에, 이웃 앞에, 자연 속에. 그러면 모든 문제가 해결된다고 여겨집니다. 그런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은혜를 깨달으면 특징이 있습니다. 두려움이 사라집니다. 두려움이. 어찌 살고, 아프면 어떻게 하지, 병들면 어떻게 하지, 다 두려움입니다. 근데 이것이 여기 두려움에서부터 자유하게 됩니다. 은혜 받으면 사명감이 일어납니다. 내가 해야 될 일 알게 됩니다. 내가 해야 될 일 깨닫게 됩니다. 저는 이번 연말까지 우리 3부 예배 여기가 다 하나님 앞에 가득 차기를 그리 기도하고 있어요. 내년에는 2부 예배 공격을 할 거예요. 저는 나름대로 목표를 세웁니다. 제가 이 말 드리는 건 가능성이 있으니까 하겠지요. 우리 성도들 참석하는 오늘 같은 날은 산으로 들로 바다로 많이 갔을 텐데 이런 생각을 합니다. 저도. 그런데 아니에요. 성도들이 찾아오는 것 보고 아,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구나. 목사는 목회적 두려움이 있어요. 이것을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면 목회적 두려움을 거두어 갑니다. 여러분보다 교회에 대한 걱정, 염려는 제가 조금 더 많이 안 하겠습니까? 예, 그럴 때 주님 이것도 거두어 가십시오. 저에게 자유를 주시고 여유로움을 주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목사가 긴장된 모습에서 얼굴과 표정과 대화가 되면 성도들이 얼마나 불안하겠어요. 그런데 목사의 마음에 은혜로 여유가 있으면 성도들도 편안해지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두려움 거두어 가십시오. 두려움 거두는 방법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들이는 방법입니다. 특별히 모세의 얼굴에 광채가 있다. 은혜의 얼굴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 얼굴이 이 은혜의 얼굴이 되면 다 이길 수 있는, 극복할 수 있는 그런 길이 되리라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대화, 성도 이웃과의 대화, 자녀들과의 대화, 자연과의 대화, 대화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듬뿍 주어지면 우리의 정신은 어느 누구보다도 맑고 깨끗해지고 힘이 있고 두려움이 없고 마음에서 솟아나오는 기쁨이 일어나고 그로 말미암아 나의 나됨이 누군지 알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여러분의 건강한 정신을 회복시키시고 영성적으로 주의 교회를 섬기고 육체도 건강하기를 축복합니다.